춘천에서 최근 불법 개 도축장이 적발되면서 개 식용 문제를 놓고 몇 주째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동물보호단체와 육견협회가 충돌하는 등 갈등도 격화되는 양상입니다. 모재성 기자입니다.
대한육견협회와 동물보호단체 간의 고성이 오갑니다. 생존권 침해를 주장하는 육견협회가 기자회견을 하려 하자 개식용 반대를 주장하는 동물보호단체가 막아서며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동물보호단체 회원 일부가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경찰서장은 강력한 수사 지시로 기부금, 후원금 모집 금지 처분을 받고
육견협회는 동물보호단체가 식용개 사육 농민과 관련 종사자들의 생존권을 침해하고 있다며 경찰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조직 범죄 집단, 동물 포르노 단체, 개 고양이 앵벌이족들의 거짓말에 속지 말고 후원금을 즉각 중단하고.
동물보호단체도 강력 반발했습니다. 최근 춘천 지역 내 불법 개도축이 만연하고 있지만 지자체와 경찰이 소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다며 강원자치도 차원의 강력한 행정처분을 요구했습니다.
개와 관련한 이제 주요한 개 농장 그리고 이제 개 도축장들을 최대한 이제 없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석 달 정도는 단체 사무실을 아예 이제 여기 춘천에 그냥 옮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견을 둘러싼 갈등은 모호한 규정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축산법에 따르면 개를 기르고 축산물로 취급하는 건 합법이지만 축산물 위생관리법에는 개를 가축으로 정의하지 않아 개의 도축 행위는 위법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춘천의 도견장에서 동물학대 정황이 의심되는 개가 잇따라 구조되고 경찰이 개를 학대해 죽인 혐의로 육십 대를 붙잡아 조사하는 등 당분간 개 식용을 둘러싼 논란과 갈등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G1 News 모재성입니다.